끝, 끝났어.
샌디에고 모자가 그러니까 니네한테는 안 팔잖아.
우리한테 판다니까. 우리가 뉴에라라니까.
뉴에라가 뉴욕이야?
뉴에라는 야구 선수들이 쓰는 모자를 만들고.
어. 진짜 써? 야구 선수들이?
그래, 엠엘비에서 쓰니까 뉴에라 모자에 공식 파트너스 이렇게 떠, 떠 있단 말이야, 우리 매장에.
그래서 오늘은 샌디에고랑 뉴욕 다저스 간다고?
<laughs> 족같다. 뉴욕이랑 엘에이 다저스는 다르다고. 진짜 전 세계 야구팀, 야구 광팬들이 네 말 들으면 진짜 기겁할 거. 아빠, 뉴욕 다저스라는 게 있나?
음, 뉴욕,
언니 학습이 안 돼.
뉴욕, 엘에이 다저스고,
로스앤젤레스.
응?
엘에이 다저스고,
그치, 그치.
뉴욕 양키즈가 있고,
어, 어, 어.
오늘은 그럼 누구랑 누구랑 한대?
메츠가 있고, 응.
오, 뉴욕 매치 있지, 또. 오늘 누구랑 하더라?
뭐 안 봤다.
지금 경기하고 있다, 얘가.
아, 못 봤다. 지금 안 한다.
짐 한다던데?
아까, 아까 언제 했노?
응.
끝났나, 경기?
새벽, 새벽에 했나?
짐 하고 있다, 아빠.
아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시간이 너무 빠른데.
서, 서울 시리즈 하고 있다, 이가 지금.
아, 그거는 한국에 와서 하는 건 그런 거고. 아, 아, 음.
한국에 왔어, 걔네들이?
그래. <laughs> 서울 시리즈라고, 서울 시리즈.
그니까 샌프란시스코랑 지금 한다며.
와가 하는 건 그건 내가 안 봐서 뭐.
샌프란시스코는 경기에 없고, 지금. 걔는 지금까지 얘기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데 왜 샌프란시스코가 나오냐고. 나는 에스에프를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
<laughs> 그러면 오늘 뉴욕 양키즈 한다.
뭐?
뉴욕 양키즈도 안 왔다고.
그 뭐지? 샌프란시스코, 뉴욕 양키즈, 엘에이 다저스.
그래, 그래.
엘에이 다저스 한다고?
그래, 그래, 그래.
거기에 오타니가 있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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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걔랑 그러니까 누구랑 한다고?
샌디에고!
오케이. 샌디에고엔 김하성이 있다고?
어, 그치.
아, 그럼 김하성 모자를 너네가 안 판다고?
김하성 모자는 없고, 샌디에고 모자가 있다고. 하성킴이라고 적힌 건 없고, 에스디라고 적힌 건 있다고.
아, 그럼 엘에이 다저스 모자는 있나?
니 쎄빠지 저 쓰고 다니는 거 그게 이가 씨. 니 모자에 다 적혀있는 게 그게 엘에이 다저스다 이가.
아,
지금 집에 지금 모자가 몇 개고.
아, 맞네. 샌디에고는 본 적이 없는데?
안 쓰고 왔으니까.
샌디에고는 근데 로고가 안 예쁜갑네.
니마! 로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엘에이는 엘에이 적혀 있잖아.
응.
샌디에고는 본 적이 없는데?
이거 관심이 없으니까.
그럼 내가 쓰고 있는 건 뭔데? 내가 서아미 모자라고 산 거.
그건 디트로이트.
그건 어딘데?
그것도 디트로이트 팀.
지역이 어딘데?
어, 그건 모르는데.
뭐 아는 게 없네.
니 뭐라는데?
나는 이제 뉴욕 양키즈랑 뉴욕 양키즈?
디트로이트는 이것도 지역인가?
뉴욕 뉴욕 양키 아,
어, 다 지역 이름이네.
아
약간 에프씨 서울 같은 그런 느낌. 서울 에프씨라는 느낌인가?
에프씨가 왜 서울이야?
에프씨 서울 약간 축구팀 그런 거 있잖아.
에프씨가 뭔데?
부산
<laughs> F 어떻게?
부산 에프씨라고 있잖아. 경남 에프씨.
에프씨가 뭔데? 프로가 아니지. 프로 프로는 P인데.
소 아 이거 부 아닌데. 서울 에프씨.
에프씨 뜻이 뭔데?
기다리세요. 씨, 축구 모자도 안 파는데 내가 알아야 되나? 에프씨 서울.
영상 좀 찾아보라.
아빠가 찾아봐라.
그러니까 에프씨가 뭔데?
아빠가 찾아봐라.
퍼펙트인가?
헐.
클럽 축구.
퍼펙트가 F였어?
클, 아빠는 클럽 축구라는데 클럽 축구가 어떻게 에프씨야?
그러게.
그래. 오늘도 배웠네. 엘에이 다저스는 오타니, 샌디에고가 김하성. 아, 근데 김하성이 누군지 몰라. 넌 알아? 생,
아, 풋볼 맞네. 풋볼 클럽이네.
어머,
푸, 서울 풋볼 클럽. <laughs>
김하성 얼굴 아나?
경남 푸, 어.
어떻게 하는데?
동영상 나오니까.
어, 우리 진짜 대중매체를 자주 보네.
아니, 이런 걸 알아야지 판다고. 아저씨도 와가지고 김하성 모자 어딨어? 이렇게 하면 김하성이요? 김하성 네이버 쳐가지고 아, 요거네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뭐.